새로운 만남은 곧 새로운 기쁨.
오! 오! 와, 두 번째 에이션트 홀리베리의 열정의 빛 차원 뽑기가 등장했습니다. 거의 10회 뽑기로 13번 정도 할 수가 있는데 과연 홀리베리가 나올 것인가? 갑시다. 아니, 처음부터? 처음부터? 잠깐만, 나 지금 16만원 질렀다고! 한 번에 나오나요? <laughs> 16만원 질렀는데 한 번에 나와? 한 번에 나온 레전드 진짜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아몬드 영혼석. 아, 민트초코 영혼석. 칠리 영혼석. 에이션트! 나와주세요! 아니야. 아, 아니야. 기대했다 진짜. 와. 베베 케이크. <laughs> 아니, 기대했다고. 처음부터 기대했다고. 와, 운 좋게 나와라 그냥 제발. 운 좋게 나와라. 아, 꽝이고요. 이번에도 용감한 쿠키 혼자? 아, 이번에 진짜 꽝인가 본데? 그쵸? 이러다가 나올 수는 없잖아. 영혼석이라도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영혼석도 안 나와요 이거. 좋아? 좋아? 한 마리! 그때 바다의 종처럼 그냥 나오면 진짜 좋겠다. 근데 저번에도 이런 퓨어바닐라도 진짜 안 나왔잖아요. 홀리베리는 어떨까? 오! 오! 와, 진짜! 아, 페스츄리! 아. 에픽 쿠키 말고 에이전트 고대 쿠키 나오라고. 나올까? <laughs> 점점 점점 느낌이 좋아요. 야, 눈빛은 많이 나온다고. 또 한 마리. 아! 영혼석도 안 나와. 허브, 천사, 닌자, 닌자. 아직 아니고요. 어? 공주맛 쿠키가 나왔다고? 근데 여러분, 원래 공주맛 쿠키 옆에 하트가 나왔나요? 하트가? 제발 제발! 와!
새로운 만남은 곧 새로운 기쁨.
오! 오!
와, 용과 드래곤! 와!
함성을 질러라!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!
와, 나왔어! <laughs> 오, 16만원에 에이션트 홀리베리 얻어줍니다. 와, 이게 나와. 감사합니다. 와, 축하한다고 조회부터 감사합니다. 와, 와, 우리 시청자분들 덕분에 나온 것 같습니다. 와, 함성을 질러라! 와, 홀리베리 내 거야. 근데 저 진짜 잘 나온 거 아닙니까? 이 정도면은? 몇 개 남았어 지금? 열정의 빛? 와! <laughs> 와, 진짜 멋있어. 와, 방패가 하트야, 하트. 와, 8,400개 남았어 여러분. 나 현질 왜 16만원 했죠? 이어서 가야죠. 설마 또 나오나? 아니, 나 현질 <laughs> 이건 또 꽝인 것 같고요. 한 번 또 나오면 진짜 레전드긴 하겠다. 리뷰해볼 건데요. 남아가지고. 근데 뭐 나오는 게 없네요. 근데 진짜 운이거든 진짜 여러분. 아, 마법사 나왔다. 아니 진짜 지금 에이션트 나오는 확률이 몇 프로인데. 나 이거 진짜 미친 거라니까. 확률이 지금 이게 여러분 0.301%잖아. 나오는 게 여러분 신기한 거 아닌가 진짜 이게? 에이션트 뜬 게 진짜. 야, 그 다음 확률 다 왜 이래? 야, 홀리베리 줬다고 이제 안 주는 거야? 홀리베리 떴으니까 가라고 뽑지 말라는 건가? 눈빛도 안 나요? 났다! 두 개, 두 개, 두 개. 야, 두 개야. 홀리베리 두 개면 레전드. <laughs> 근데 나올 때 문이 뭔가, 어?
패배한다면 스스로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.
와! 라즈베리까지! 와.
선홍빛 문장을 기억하게 해줄게.
와, 라즈베리 맛 쿠키까지 얻어줍니다. 다 나왔네? <laughs> 아, 석양이 진다. 호밀맛 쿠키. 일단 퓨어바닐라에 이어서 홀리베리 어디 있을까? 홀리베리 씨? 와, 여기 계시구나. 와! <laughs> 등 뒤에 하트 방패. 이쪽 좀 나와주세요. 와, 공중에서는 좋아하시는데요? 방패 들고 있고. 와.
어서와, 내 친구.
오!
만나서 반갑다.
와!
믿음직하게 생겼군.
믿음직하게?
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?
와, 이런 멘트를 합니다. 홀리베리 친구라고 한다. <laughs> 혹시 나온 게 있나요? 어, 이거다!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홀리베리 파빌리온? 봅시다.
장미를 와인이야, 와인? 뭐라 뭐라 하면서 그리고 마시고 끝. <laughs> 뭐야. 베리베리 티가든? 라즈베리도 좀 보겠어. 라즈베리도. 아, 이렇게 라즈베리도 티타임을 가지네? 같이 앉을 수가 있나? 아, 맞다. 공주랑 같이. 그러게. 공주랑 같이 있을 수가 있네요. 오! 둘이 같이 티타임 가진다. 와, 뭔가 있나봐 진짜. 공주는 계속 차 마시네요. <laughs> 그리고 공주 뒤에 뭔가 투구도 있고. 와, 역시 방어형 쿠키답게 튼튼할 것 같아, 쿠키가.
함께 기쁨의 잔을 들었다면 모두 나의 친구지.
레벨업, 레벨업. 60레벨까지 레벨업 해주고요.
날 믿어줘서 고맙다.
60레벨. 그리고 스킬 레벨업은 만렙이 안 될걸요, 제가? 57까지. 아, 까비. 18초네, 여러분. 18초. 쿨타임이 좀 필요하려나, 쿨타임? 함성을 질러라. 모든 아군 쿠키의 지속 피해, 간접 피해를 제외한 피해 일정량을 이제 대신 흡수를 하는 스킬이라고 하네, 스킬. 아몬드 것도 준비하긴 했는데 18초라고 하니까 쿨타임도 껴야 되나? 이 상태에서 홀리베리를 끼고 싶어. 이러면 누굴 빼야 돼? 벨벳 케이크? 딸기 크레페? 이것도 본인 선택인 것 같은데 딸크 한번 빼볼까요?
모두 내 뒤로 붙어!
와, 스킬 봅시다. 야, 방패 들고 있어.
내가 앞서가겠다!
와, 피해 집중.
바다의 힘을.
와, 미는 것 봐봐.
물러설 수 없어요!
꽝 이렇게 부딪히는데?
물러설 수 없어요!
목마르다고.
그리고 그럼 스킬을 쓰면요, 머리 위에 방패 모양으로 등장하죠?
몽땅 바다를 가르며 가볼까?
조금 더 빠르게.
바다의 힘을. 물러설 수 없어요!
끝이다.
내가 앞서가겠다!
근데 피해를 다 홀리베리가 막아주는 거,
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.
물러설 수 없어요!
그래서 지금 홀리베리가 먼저 죽은 건가? 받은 피해량. 오, 역시 홀리베리가 가장 많이 맞았네요. 근데 여러분, 홀리베리 쓰러지니까 이러네요? <laughs> 나 이거 운동하는 줄 알았어. 이번에는 벨벳 케이크 빼고 이런 느낌.
전부 부숴버리면 돼?
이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? 홀리베리랑 딸기 크레페랑 이러면 어떨까? 이러면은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그리고 홀리베리.
내가 앞서가겠다!
바다의 힘을.
숨어도 소용없어!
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!
와, 미는 건 진짜 좋다. 내가 앞서가겠다 하면서 밀어. 방패로. 설마?
어? 설마? 설마 또 나오겠어? 어? 많이 흔들린다? 어? 뭐야? 어? 어? 아니, 나 그냥 뽑기 했다고! 아니, <laughs> 나 그냥 뽑기 했는데 홀리베리가 또 나왔네? 여러분, 홀리베리 꼭 뽑으시기 바랍니다. 좋은 거 같네요. <laughs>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, 구독 고맙습니다. 희바이.